오늘은 좀 여러분들 듣기가 좀 거꾸로인 것 같아요. 불편한 진실, 지옥의 참상. 근데 이거 알아야 되거든요. 얼마 전에 제 아내가 점심에 먹으라고 삶은 오징어를 진공 포장한 것을 주었어요. 진공 포장하고 냉장고에 집어넣기 때문에 뭐 괜찮지 않을까 이러고 차일피일을 미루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한참 지난 후에 괜찮지 않을까 하고 그 포장을 열어보니까 냄새가 진동을 하는 거예요. 썩은 거예요. 진공 포장하고 냉장고에 집어넣기 때문에 나는 썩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그것도 썩더라고요. 아주 냄새가 고약한 냄새가 나서 그걸 버렸어요. 근데 사람들이 착각하는 경우가 그런 거예요. 내 안에 담겨있는 죄를 숨겨두고 꽁꽁 감춰두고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하면은 그 죄가 내게 어떤 영향도 미치지 않을 거라고 착각해요. 안 그래요. 이 죄라는 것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썩고 문드러지게끔 돼 있거든요. 죄는 없이 할 수 없고 벗어날 수 없어요. 숨길 수도 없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 헤롯왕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 헤롯왕이 세례 요한을 목베어 죽인 장본인이에요. 이 헤롯 왕은 예수님이 태어날 때에 유다에 있는 어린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했던 잔인한 사람이었고, 자기 동생 빌립의 아내인 헤로디아를 자기 아내로 취했던 부도덕하고 음란하고, 그리고 자기의 야망을 위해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는 그런 왕이에요. 이 왕이 세례 요한을 껄끄럽게 여기거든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이 그 자기의 형제의 아내를 취한 헤롯 왕의 그 부도덕하고 더러운 죄를 막 적나라하게 외치면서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도록 촉구했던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어요. 이게 거꾸로인 거죠. 눈에 가시예요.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을 옥에 가두게 하고 그의 생일잔치 때에 헤로디아는 전 남편의 딸이었던 살로메를 동원해서 헤롯 왕에게 요한을 참수, 목 베어 죽이도록 종용하고 그 헤롯이 세례 요한을 죽인 장본인이거든요. 근데 오늘 14절에 보니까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는다도 하고 이렇게 나와요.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둘씩 둘씩 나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하면서 신비하고 놀라운 기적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든 자가 고침받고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고 그러면서 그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그랬거든요. 이 소식이 마른 풀밭에 막 불길이 번지듯 그냥 선지사방에 막 번지면서 헤롯의 귀에도 들렸단 말이에요. 이 소식을 듣고 헤롯이 크게 당황하는 거야. 야, 내가 죽인 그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잖아. 이렇게. 그가 세례 요한을 죽인 것은 정당성이 없는 거거든요. 본인도 알아요. 자기의 잘못을 안단 말이에요. 그 죄가 그 안에 묻혀 있는다고 해서 그 죄가 아무렇지 않게 사라지냐? 그거 아니라는 거죠. 이 죄는 반드시 결과를 가져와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거든요. 이 죄라는 게 그렇게 무서워요. 죄는 썩게끔 돼 있고 냄새나고 부패하게끔 돼 있거든요. 그리고 두려움을 가져다 주는 거거든요. 우리 안에 있는 죄를 그대로 가져가는 종착역이 어디냐? 그 지옥이에요. 이 지옥에 대해서 얘기하면 싫어하거든요. 밝고 환한 얘기해야지. 일주일 동안 그냥 세상에 나와서 힘겹게 살다가 교회 가서 위로받기를 갔는데 교회 가니까 무슨 어두침침하고 무슨 공갈 협박하는 것 같은 그런 지옥의 얘기는 왜 하냐. 그러나 이게 불편한 진실이에요. 지옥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천국의 소망에 대해서 강력하게 간직하려면은 지옥에 가는 것도 알아야 돼요. 이게 불편한 진실이에요. 이 지옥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참혹한가. 오늘 이 헤롯 이야기, 왕의 이야기를 통해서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첫 번째는 지옥이라는 것은 미움과 증오로 서로 밀쳐내는 것이 지옥이에요.
지옥이라는 것은 죄의 형벌인 두려움으로 영원토록 시달리고 고통받는 것이 지옥이에요. 세 번째는 이 지옥의 형벌, 이 지옥의 무섭고 떨리는 그런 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무엇인가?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지옥이라는 것은 심히도 부패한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가 미워하고 증오하는 거예요. 앞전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오징어 썩는 냄새, 지독하더라고요. 근데 그것보다 더 지독한 것은 사람 썩는 냄새예요. 사람이 죽어서 시신에서 나는 그 악취, 이거는 견딜 수 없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 안에 들어와 있는 이 죄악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썩어 문드러지게끔 되어 있어요. 그 썩어 문드러진 그런 영혼의 상태가 지옥에 가게 돼 있거든요. 사람들은 죽으면 그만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안 그래요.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생기를 코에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된지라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사람의 영혼은 하나님의 생기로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이 영원 불변의 존재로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 들어온 이 생명, 이 영혼은 절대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 영혼에게 죄가 들어가게 되어지면 그 영혼이 썩게끔 돼 있어요. 썩어 문드러져서 아주 희한하게 해괴망측한 마귀의 형상. 정말 목불인견이라고 그러죠. 눈 뜨고 볼 수 없는 그런 흉측하고 더럽고 무서운 존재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지옥에 가면은 서로가 서로를 증오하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밀쳐내는 거예요. 게다가 냄새는 왜 그렇게 지독하게 나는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아니 영혼의 상태가 되어지는데 무슨 냄새를 맡고 볼 수가 있고 들을 수가 있고 아픔을 겪을 수 있냐? 그거는 넌센스예요. 안 그래요. 우리의 영혼도 육체로 있을 때에 우리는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피부로 감각을 합니다마는 이 영혼의 상태로 되면은 느끼는 감각이 다를 뿐이에요. 다른 차원으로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맡을 수 있고 느낄 수가 있거든요. 고통도 느낄 수 있고.
그런데 이 지옥에서 그 썩은 냄새가 사람의 영혼 속에서 진동을 하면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육체로 있을 때보다 영혼으로 있을 때가 더 짙게, 더 견딜 수 없게 그 냄새가 풍기거든요. 그러니 지옥이라는 것은 그 흉측한 꼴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도 진을 치고 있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향하여 미워하고 서로가 서로를 진노하고 서로가 서로를 밀쳐내는 그야말로 아비규환 따로 없어요. 이게 지옥이에요. 영어로 isolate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고립되다, 분리되다 이 뜻이에요. 이 지옥이라는 것은 철저하게 분리가 되어져요. 아무도 나를 사랑하는 사람 없고 아무도 나를 받아주는 사람 없고 아무도 나에게 관심 가져주는 사람 없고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나에게 미움의 대적자예요. 나도 상대를 향하여 미워하고 증오하고 그 증오심으로 그 미움으로 불바다를 이루는 것이 지옥이에요. 꺼지지 않은 불이 그런 건데 미움의 불이 그냥 활활 하니까 그냥 서로가 서로를 향하여 더럽고 추악하다고 서로가 막 비난하고 증오하고 미워하고 갈굴 같은 것으로 그냥 찍고 죽이고 이 지옥이라는 데 이런 것이거든요. 두 번째로 지옥이라는 것은 두려움의 극치를 이루는 거예요. 오늘 성경 15절 16절에 보니까 어떤 이들은 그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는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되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목뺀 요한 그가 살아났도다 하였다 이랬거든요. 내가 목뺀 요한 그가 살아났도다. 여러분, 여기에는 엄청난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 두려움이 얼마나 강렬하고 얼마나 그를 괴롭게 여겼으면은 그 옆에서 시종 들었던 신하들이 아유, 아니에요. 그가 세례 요한이 살아난 게 아니라 어떤 이는 엘리야라고 하더이다. 또 어떤 이는 그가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하더이다. 이렇게 위로하잖아요. 그가 세례 요한이 살아난 게 아니라니까요. 이러고 위로하는데 이 헤롯 왕은 그들의 위로를 전혀 귀담아 듣지 없어요. 아니야. 내가 목뺀 요한 그가 살아났도다. 이렇게 시달리는 거예요.
이게 죄의 형벌이거든요. 이 죄라는 것은 우리 안에 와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안겨주고 그 죄의 결과로 얻어지는 무서운 형벌이 있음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압박해오고 그렇게 고통을 주는 것이, 이것이 지옥의 형벌이에요. 가라조마라는 사람이 지은 세례자 요한의 참수라는 그림이 있어요. 카라조마라는 사람이 그 그림을 그렸는데요. 그 그림에 보면 이 살로메라는 여자가 나오잖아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헤롯이 큰 잔치를 열어서 연회를 열었어요. 그 연회에 그가 자기 동생 빌립의 아내였던 헤로디아를 취해서 살고 있는데 세례 요한이 그를 막 갖다가 그냥 공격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외침이 듣기 싫어서 요한을 감옥에 갇혔는데 그 감옥에 갇힌 요한의 목을 베어서 선물로 달라. 살로메라는 그 여자에도 참 악독한 여자 아니에요. 자기 엄마 헤로디아를 욕보이고 헤로디아에게 모욕했다고 그를 목 베어서 달라고. 그 그림에 보면 가라마조프라는 사람이 쓴 세례자 요한의 참수라는 그림에 보면은 그 목배는 그 사람이 그 요한의 목을 일부를 베고 피가 땅바닥에 흥건히 고이게 하고 등 뒤에 그 칼을 이렇게 감추고 피가 철철철철 흘려서 고통을 안겨주는 그런 그림이에요. 그리고 살로메는 그 피가 흐르고 있는 요한의 목을 쟁반에 받아가지고 가겠다고 요한의 목 앞에서 쟁반을 들고 서서 기다리는 그 잔인한 모습이 그림에 그려져 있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피가 철철 나고 또 일화에 의하면 그 세례 요한의 혀를 헤로디아가 바늘로 콱콱 찔렀다고 그래요. 그러니 얼마나 잔인해요. 그 모습을 헤롯이 봤단 말이에요. 근데 헤롯이 충격을 받은 것은 세례 요한의 얼굴이 죽은 사람의 얼굴 같지 않아요. 아니, 목이 잘려서 죽고 그 고통을 갖고 죽었는데 그 잘린 요한의 얼굴을 쟁반에 들고 와서 봤는데 헤롯의 눈에는 요한이 죽은 사람처럼 보이는 게 아니에요. 산 사람처럼 화평이 있고 그 안에 아주 희한한 빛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었거든요.
자기는 지금 이 세례 요한의 때문에 양심의 가책을 받고 고통스러웠는데 그 세례 요한은 죽어서도 살아있는 모습을 봤단 말이에요. 헤롯 왕의 갈등이 바로 이거예요. 그 세례 요한이 죽은 게 아니라 살아났다라고 확신하는 것은 그의 얼굴을 봤거든요. 죽은 자가 아니거든요. 산 사람, 평화의 사람, 그리고 죄에 대해서 단호한 사랑으로 드러난 세례 요한을 그는 그 눈으로 봤거든요. 그래서 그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라고 인식하는 순간에 어마어마한 두려움이 그의 영혼을 강하게 짓누르고 짓누르고 있는 거예요. 고통 속에 있는 거예요. 이게 지옥의 형벌이에요. 지옥으로 우리의 죄악을 처리하지 않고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어지면 지옥에서는 아무리 적은 죄를 할지라도 그 죄가 형벌이 있음을 그 양심이 알고 그 영혼이 알아서 그것 때문에 늘 두려워하고 무섭고 떨리고 그게 지옥이에요. 내 죄로 인하여 뱀이 물러온다. 그러면 실제로 뱀이 울거리면서 다가와서 내 영혼을 막 갉아먹고 삼지창으로 찌를 것이다. 그러면 실제로 삼지창으로 막 찔러대고 그 영혼의 상태로 있기 때문에 죽을래야 죽을 수 없고 멸할래야 멸할 수 없고 빠져나갈래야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런 고통 속에서 그 죄에 대한 두려움이 온 영혼을 한시도 잠시도 멈추지 않고 영원토록 영원토록 그 두려움의 불보 속에 있는 것, 이게 지옥이란 말이에요. 지옥을 여러분 믿어야 천국이 믿어져요. 지옥을 믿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천국에 대한 것도 희미하거든요. 세 번째로는 그러면 이 지옥의 형벌에서 면할 수 있는 길은 뭐냐? 여러분, 지옥이 없다라고 누가 말해요? 하나님은 사랑이니까 지옥을 왜 만들겠냐? 하나님 만든 게 아니라 지옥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에 거스린 마귀가 가야 될 그런 장소인데 그 마귀들이 사람을 끼워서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 하는 그 마귀들이 그의 영혼을 잡아서 그들의 형벌의 장소로 끌고 가는 게 지옥이란 말이에요. 만약에 지옥이 없었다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갈보리에서 그 무서운 형벌을 받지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양발과 양손에 대못을 찌르시고 그 머리에 가시관 쓰시고 옆구리에 창을 받고 그 옆구리에 창을 받을 때 물과 피가 다 쏟아지면서 엄청난 갈증을 느끼고 그 수없이 수없이 많은 고통이 지옥의 형벌을 십자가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습니까? 그러면 지옥이 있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지옥이 없다고 한다면 그 십자가에서 그 모욕과 그 수치와 그 고통을 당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뭐처럼 만왕의 왕이와 만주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을 당해서야 돼요. 지옥이 있으니까, 지옥의 형벌이 있으니까 지옥이 이렇게 무서운 것이다. 너희들이 이 지옥만은 가면 안 돼. 이 지옥만은 너희가 면해야 돼. 그래서 지옥의 형상, 지옥의 고통, 지옥의 수치, 모욕을 여실하게 십자가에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셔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보혈로 우리의 죄사함받아 그 지옥의 형벌에서는 벗어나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옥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예수님 앞에 나가서 나의 죄악이 가장 작은 죄이든 큰 죄든 어떤 죄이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앞에 나가서 회개하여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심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지옥의 형벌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성경에서는 예수님 앞에 나와서 죄를 회개만 하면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깨끗게 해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사야서 40장 25절에서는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너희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그랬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너희 죄를, 너희 허물을 도말한다 이랬거든요. 이 도말이라는 것은 흑판, 그 blackboard라는 칠판 있잖아요. 거기다 글씨를 써놓고 지우개로 이렇게 지우면은 그 글씨가 다 사라지는 것처럼 이 도말이라는 것은 그런 뜻이에요. 우리의 죄악을 그렇게 씻어주신다는 거예요. 흔적도 없이 깨끗하게 씻어주신다는 거야. 기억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곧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너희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이 뜻은 하나님은 우리가 형벌받고 우리가 고통당하고 우리가 죄에 빠져서 지옥에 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견딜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화평을 유지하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내 허물을 도말하고 내 죄를 기억지 아니하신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또 시편 103편 12절에서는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 모든 죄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이 동쪽과 서쪽의 의미를 알아요? 우리가 동쪽을 향하여 시속 무슨 100만 킬로로 막 달려갔어요. 그리고 서쪽을 향하여 또 시속 100만 킬로로 달려갔어요. 그래서 달려가도 달려가도 서쪽의 끝이 어디며 동쪽의 끝이 어디예요? 그만큼 우리의 죄악을 어디서도 찾을 수 없는 곳에 숨기겠다는 거예요. 없이 한다는 거예요. 또 이사야서 38장 17절에서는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져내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디서나 계시는 분이거든요. 하나님은 편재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분의 등 뒤가 어디 있어요? 그분의 등 뒤가. 우리는 등 뒤가 있어요. 우리 사람은 우리 등 뒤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있거든요. 사실 주의 등 뒤라는 것은 없어요. 우리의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근데 그 하나님의 등은 없다니까요. 그럼 어디예요? 우리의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다 그럴 때는 우리의 죄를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 없는 곳에 던지겠다, 없이 한다는 거예요. 찾아도 없어요. 또 미가서 7장 19절에서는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셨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자, 이사야서 38장 10절에서는 주께서 나를 사랑하사 이렇게 하고, 미가서 7장 19절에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셨다. 죄를 그분이 정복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 뜨거운 열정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은 우리 사람들이 죄악에 빠져서 형벌의 장소인 지옥으로 가는 것을 하나님은 견딜 수 없다는 거예요. 불쌍한 것을 견딜 수 없고 사랑하는 것을 끊을 수가 없고 그 하나님이 그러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아들에게 십자가의 형벌을 통해서 우리의 죄악을 대신 걸머지게 하셨고 우리는 그 예수님의 공로로 죄와 사망에서 건져나고 지옥의 형벌을 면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예요? 내 죄를 예수 십자가의 보혈 앞에 나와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의 첫걸음은 감정의 회개예요. 염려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짜증내고 분내고 미워하고 이런 다 감정의 죄거든요. 그 감정의 죄를 주님 앞에 반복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기도하면서 그 죄에서 해방받고 그 죄에서 돌이킬 때에 우리는 지옥의 형벌을 면하고 구원받아 천국 갈 수 있어요. 여러분, 지옥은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외면하고 아무리 부정한다 할지라도 지옥은 있습니다. 지옥이 있다는 것이 불편한 진실이에요. 지옥은 미움으로 가득 찬 것이에요. 증오로 가득 찬 것이에요. 냄새로 가득 찬 것이에요. 견딜 수 없는 냄새, 견딜 수 없는 고통이 있는 것이에요. 견딜 수 없는 두려움으로 가득 차고 그 형벌의 무거움이 짓눌려지고 고통스러운 것이 지옥이에요. 이 지옥을 멸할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를 의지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형벌을 우리에게 보여준 것은 지옥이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셔드리고 그분의 거룩한 피 앞에 날마다 내 안에 있는 조그만 죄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지옥의 무서운 형벌에서 면하여 하나님 나라 영광스럽고 찬란한 천국에 이룰 수 있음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